화물연대가 안전운임제를 지키기 위해 무기한 총파업에 들어간 가운데 광양항에서도 출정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6월 파업 이후 5개월 만인데요. 파업이 장기화될 경우 물류 대란이 우려됩니다. 보도에 김신혜 기자입니다.
광양항 허치슨 터미널입니다. 입구는 운행을 멈춘 화물 차량으로 가로막혔고 한쪽에는 투쟁 머리띠를 두른 조합원 2천여 명이 앉아 있습니다.
잠시 후에
화물연대가 24일 0시부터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한 가운데 광양항에서도 출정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파업은 지난 6월 파업 이후 5개월 만에 열렸는데요. 화물연대가 1년에 파업을 두 번 진행하는 건 지난 2003년 이후 19년 만입니다. 이들이 또다시 파업에 나선 건 안전운임제 일몰이 임박한 데다 정부가 지난 파업 때 안전운임제 지속과 품목 확대를 논의하기로 한 약속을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안전운임제는 과로나 과적 등을 방지하기 위해 화물기사들의 적정 임금을 보장하는 제도로 올해 말 종료를 앞두고 있습니다. 화물연대는 안전운임제를 유지하고 적용 대상을 철강재를 포함한 5개 품목으로 확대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화주급이 운송료에 대한 모든 결정권을 가지고 최저단가 운임을 결정하는 현실에서 안전운임제만이 화물노동자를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법 제도입니다. 이 요구안이 관철될까지 결코 총파업의 깃발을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파업이 시작되자 항만당국과 물류업계는 물류 대란을 우려하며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6월 파업 당시 8일 동안 물류 흐름이 멈추면서 국내 5개 철강사들의 경우 72만 1,000톤을 출하하지 못했고 피해액만 1조 원을 넘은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여수지방해양수산청은 비상대책본부를 구성하고 피해 최소화를 위해 대응에 나섰습니다.
인근에 3개소에 지금 저희가 임시 장치장을 마련을 해서 이제 또 화물들을 그쪽으로도 좀 반입을 해서 보관할 수 있게 그렇게 지금 조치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국토부와 협의를 통해서 지금 비상수송 차량 2대를 지원을 받았고요. 또 앞으로 만약에 좀 장기화가 돼가지고 수송 차량이 부족하다고 하면은 항만 내 야드 트랙터라는 운송 장비를 활용해서.
지역 기업들도 대비에 돌입했습니다. 광양제철소는 일부 제품을 사전 출하하고 선박을 이용해 화물을 이송하는 방안 등을 마련했습니다. 또 여수산단에 입주한 한 기업은 회사와 고객사에 화물을 임시 보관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광양항의 컨테이너 장치율, 즉 화물을 보관할 수 있는 비율은 50% 후반으로 당장은 큰 타격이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화물연대가 이번 파업이 6월 파업보다 길 것으로 예고한 데다 정부도 강경한 입장을 내놓고 있어 파업 장기화에 따른 물류 차질이 불가피할 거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